디티의 이분의 일 배로 놨다 이 말이지. 맞죠? 피큐 길이가 얼마였다고? 피큐 길이가 얼마였다고?
이분의 칠.
이분의 칠 곱하기 디티 길이가 얼마였노?
디
어. 디티 길이가 얼마고?
오.
사.
아.
사.
아.
여기 오잖아. 아까 사였잖아, 사.
아, 네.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사 이래 되겠네. 따라서 얼마고? 넓이는 칠. 됐나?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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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까지 사죠, 사. 비디 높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요 놈에다 요 놈 빼면 돼요. 사 플러스 루트 삼에다가 루트 삼 뺐다 이거. 됐나? 이해가 되나? 그 다음 사 번. 사 번은 어, 사 번은 중선정리다. 이름이 중선정리. 다른 말로는 파포스의 정리라고 한다. 파포스의 정리. <clears throat> 이게 아까 맨 처음에 하려고 하다가 이게 지금 증명하는 거거든. 그래서 여기 증명하는 문제 풀면 되니까. 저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어, 비씨의 중점을 M이라고 했을 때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에이씨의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비엠의 제곱이 성립함을 보여라 이러는 거야. 자, 자 이렇게 삼각형이 A, B, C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요 비씨에다가 중점을 M을 딱 잡았던 거지. 이때 에이비 제곱 플러스 에이씨 제곱은 두 배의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어디 되더라? 어, 에이엠의 제곱 플러스 비엠의 제곱. 비엠이나 씨엠이나 같은 거니까 아무거나 써도 된다. 맞죠? M의 중점이 이랬으니까. 이걸 증명해야 된다. 그죠? 그건 좌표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잖아.
네.
이럴 때는 뭐를 이용하느냐? 음, 좌표 평면을 이용하지. 이럴 때 문제가 이래 나왔는데 A점, B점, C점에 뭐 좌표도 모르고 길이도 한 개도 몰라.
네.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려우니까 그 첫 번째 보면은 정석 연구하는 데 보면은 그 전신에 섞어가 피타고라스 다 적어놨지.
네.
이래야 풀면 어렵다 이 말이야. 이거는 중학교 방식이야. 중삼이 중삼 수준에만 이렇게밖에 풀 수가 없어. 어, 직각삼각형 만들어갖고 전부 다 피타고라스 해야 돼. 그런데 <clears throat> 왜 좌표 평면을 이용하느냐 하면은 저 A, 저 A, B, C, 어, M 저 점을 갖다가 전부 다 뭘로 표시할 수 있다고? 어? 네 점을 좌표로 나타낼 수 있다고. 좌표로. 좌표 평면상에 문자를 써서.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더 쉬웠냐? 이놈이 중점이 M이라 했으니까 여기다가 어, 이걸 Y축이라고 보고 이놈을 X축이라고 보자 이 말이야. 그러면 M점은 자동으로 뭐 나오는 이 원점이니까 이게 얼마야?
영,
영 콤마 영은 정해지는 거지. 미지수는 작으면 작을수록 좋은 거다. 그러면은 비엠 길이와 엠씨 길이가 같다 했거든.
네.
그러면 요, 요 A 점은 요거는 모르니까 A, B라 두고 C점 요놈을 C라고 두지 뭐 C. 그러면 B점은 뭐겠노? B점은.
마이너스.
어, B점은 마이너스 C 되겠지 뭐. 길이 같다 했으니까. 그러면 문자가 미지수가 A, B, C 세 개만 있으면 다 표현할 수 있다 이거. 됐나?
네.
좌표도 모르고 길이도 아무것도 모르면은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좌표를 나타낸다 이 말이야.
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거 그대로 한번 써보지 뭐. 에이비 제곱 얼마? 에이비 제곱 얼마? 이거는 C, 마이너스 C, 영이잖아. 이거는 C, 영이고. 좌표를 표시하면은 자, 에이비 길이 완전 얼마고?
네.
A에서 마이너스 C를 빼니까 A 플러스 C의 제곱, B 빼기 영이니까 그냥 B 제곱, 루트 필요 없다, 제곱이 있으니까 여기 에이비 제곱이다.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씨 제곱, 에이씨 제곱은 A 마이너스 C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영이니까 이것도 B 제곱 이렇게 되겠네. 는 됐나?
네.
그 다음에 두 배에 두 배에 에이엠의 제곱은 에이엠은 A 마이너스 영 제곱이니까 A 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영 제곱이니까 B 제곱 플러스 비엠, 비엠, 요 비엠 길이 얼마야?
C 대 C, C 제곱.
네.
비엠은 길이가 C다 이거. 영 빼기 마이너스 C니까. 맞나?
네.
수직선 영 빼기 마이너스 C니까 영 플러스 C거든. 이때는 C니까 제곱하면 된다. C 제곱 나온다 이거. 이거 풀어봐. 이거 풀면 얼마 나노? A 제곱, A 제곱이니까 이 에이 제곱. 맞지?
네.
그 다음에 앞에는 이 에이씨, 뒤에는 마이너스 이 에이씨 없어지지?
네.
그 다음에 C제곱, C제곱이니까 이 씨 제곱 나오나?
네.
그 다음에 남아있는 거 B제곱, B제곱이니까 플러스 이 비 제곱 나오나? 맞죠?
네.
이 묶어내라, 이. 이 묶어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똑같은 거 맞죠?
네.
어, 성립한다, 이거. 이것을 중선정리. 삼각형의 중점 연결 정리하고 다르다.
네.
중선정리. 다른 말로 파포스의 정리라고 부른다. 이거는 언제 써먹느냐? 이렇게 변이 하나의 중점을 한 개 알려주면 요거, 요거 써먹으면 돼, 요거. 연습 문제에도 보면은 있을 텐데. 연습 문제도 보면은 있을 텐데. <clears throat> 연습 문제 몇 개 없네. 몇 개밖에 없네. 그 다음. 그 다음에 밑에 거는 유제 육 번은 이거 응용해 놓은 거예요. 응용해 놓은 거. 이 등분이 아니, 이거는 중점이니까 이 등분 한 건데 밑에는 이 대 일 해놨기 때문에 삼 등분 한 거예요. 삼 등분. 이것도 표시하면 된다. 이것도, 이것도 어떻게 하면 되느냐? 비씨를 이 대 일로 나누는 점이 D에, 이 점을 D에 잡는 거지. 이 대 일. 이게 C, B. A는 아무 때나 잡는 거지. 이렇게. 됐나? 그 다음에 요 놈은 A, B로 잡고, 요 놈은 C, 영 잡고, 요 놈은 마이너스 이씨, 영을 잡아야 된다, 이 말이야. 유제 이 번. 아, 유제, 유제 육 번.
네. 네.
이 대 일로 나누는 거나. 됐나? <clears throat> 그 다음, 오 번. 오 번은 어, A점이 A, 일, B점이 삼, 오, C점이 칠, 삼, D점이 B, 마이너스 일. 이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어, 마름모가 되도록 하는 에이비를 구하여라 이러는 거야. 마름모. 양재 마름모 배웠죠?
네.
사각형의 종류. 음, 기호는 돌릴 때 지 맘대로 뭐 A, B, C, D 아무데나 잡, 잡으면 안 된다. 맞죠? 하나를 A를 잡았으면은 시계 돌아가는 반대로 이렇게 돌리던가 시계 돌아가는 방향으로 돌리던가 둘 중에 하나지. 그런데 주로 시계 돌아가는 반대 방향으로 기호를 정한 뒤. 응? 무슨 말인가 하면은 삼각형이다. A 잡았다 그러면 이렇게 B, C를 잡으면 된다 이 말이야. 어? 여기 A 잡았으면은 <clears throat> 여기 A 잡았으면 여기에 B, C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 된다 이 말이지. 그런데 문제에서도 이렇게 순서가 정해놨잖아. A, B, C, D 사각형이라고.
네.
어, 그래서 순서를 한 바퀴 뺑 돌려야 돼, 그냥 기호를 잡을 때는. 됐죠? 아무 데나 가지고. 마름모에는 뭐고 특징이 대각선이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하고 맞지?
대각선. 네.
정의는 네 변의 길이가 같지?
네.
이렇게 같다 이거. 그러면 이 점은 이 점은 무슨 점 되겠노? 이 점은.
저,
어? 이것도 수직 이등분 하잖아, 맞죠?
네.
그래서 이 수선의 발이 중점인 거지, 중점. 맞나?
네.
그래서 <clears throat> 네 변의 길이가 같으니까 A, B, B, C, C, D, D, A 이게 다 같은 거지.
네.
그 다음에 에이씨와 어, 비디가 수직이면서 이등분 돼야 돼. 요점을 어, H라 두면은 에이에이치하고 씨에이치가 같고 디에이치하고 비에이치가 같아야 돼요. <clears throat> 말은 뭐 정의와 성질. <clears throat> 그게 A 요놈이 A, 일이고 삼, 오고 칠, 삼이고 이, 마이너스 일이다. 그러면 대각선이 다 중점이 두 개 똑같아. 이거 일치한다 이거 맞죠? 에이씨 쪽의 중점도 H 일치, 비디 쪽에도 중점이 일치한다 이거 맞죠? 중점 어디 구한다 하더라?
이 A A 네.
이분의 이분의 합하면 되지?
네.
에이씨부터 먼저 할까? A 플러스 칠 맞죠? 일 플러스 삼 넌 이거랑 이제 비디 방향으로 하면은 이분의 B 플러스 삼 그 다음에 이분의 오 플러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지. <clears throat> 에이씨 방향, <clears throat> 비디 방향 중점이 일치해야 된다. 그러므로 <clears throat> A 플러스 칠하고 B 플러스 삼하고는 같아야 돼.
네.
그러므로 B는 A 플러스 사와 같네. 하나 정리하면. Y좌표는 같으니까 할 필요 없죠?
네.
어. 분모도 이 같으니까 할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길이가, 어, 길이를 구할 수 있는 게 뭐 있나? 문자가 두 개니까 식 하나 더 만들어야 되겠죠?
네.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다 이렇게 볼까? 이거 두 개 저 좌표 다 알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A, 에이디 길이와 비씨 길이가 같으니까 루트 없애려고 양면을 제곱해버렸다. 에이디 길이가 얼마고? A 마이너스 B 제곱 플러스 어, 사 이래 되나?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바뀔 뿐이니까 이 제곱이니까 사. 칠 마이너스 삼 하면 사 제곱이니까 십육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 하면은 마이너스 이니까 제곱하면은 사 이래 되겠네.
네.
따라서 사, 사로 날라가 보니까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십육 이래 나오네. 맞지?
네.
똑같이 이거 정리하는 거 하나 있죠? 이거 대입할까? 이거
쌍.
어? 안 되네. 그럼 풀어야 되겠네. A 마이너스 B는 얼마 나오노, 엄마? 플러스 마이너스 사 나오지? 맞지?
네.
A 마이너스 B가 플러스 마이너스 사면은 무슨 잘못했나? 맞나, 식이? A 마이너스 B 일 마이너스 일 이 제곱 사 맞고 삼 마이너스 칠 사 십육 이 사, 사 맞는데? 식이 뭐시 똑같아.
어, A 마이너스 한 개짜리를 풀어야 되나? 응? 바로 바로 그냥 안 되노? B를 집어넣으면은 없어지니까 이건 안 되네. 에이씨, 이거 한꺼번에 이거 안 되네. 아이씨. 이거 보려면 귀찮은데? 두 개 되는데? 에이비 길이가 얼마 나오나? 에이비의 제곱. 에이비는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십육. 맞지?
네.
이놈이 비씨 갖다 치면은 이십 나와야 된다, 이거. 그나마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 A는 삼 플러스 마이너스 이니까 오 또는 일이네. 맞지?
네.
그럼 여기 오 집어넣으면은 B는 얼마고? 구. 일 넣으면은 오. 이렇게 되겠네. 맞지? 맞나?
네.
따라서 에이비는 일 오 또는 오 구 이렇게 답 두 개 나오겠네. <clears throat> 맞지? <clears throat> 이거는 뭐, 이거는 계산이 한 개가 미수가 없으니까 이건 안 되네. 이거 한 개 시작해, 이거. <clears throat> 아니면 이쪽으로 하든가. 이쪽으로 하면 B부터 먼저 구하는 거 아이가.
네.
어, 뭐, A, B는 뭐 순서는 상관없으니까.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뭐더라? 정의가 뭐고? 평행사변형의 정의는 밑에 보면 평행사변 나오죠. 유지에
대변이 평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한 사각형이 정의고, 성질은
대각으로 대각이 같은.
성질은 대, 두 쌍의 대변이 길이가 같다.